안녕하십니까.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엔진입니다. 이 엔진이 힘을 얻기 위해서는 피스톤 왕복 운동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마찰에 의한 열과 마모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엔진오일 관리를 못한다면 부품들이 마모가 되겠죠. 실린더, 피스톤, 크랭크, 각종 부품들을 교환하게 됩니다. 이것이 엔진 보링이라고 합니다. 엔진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오일이 일 차적으로 열과 마모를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보조적으로 냉각수가 열을 최대한 줄여주지만 마찰과 마모는 오직 엔진 오일만이 하는 것입니다. 마찰 마모 테스트를 통해서 엔진 오일의 한계가 어디까지인지 확인하시고 엔진 오일의 보조 역할을 해주는 엔진 보호 코팅제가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지를 실험을 통해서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 기계가 바로 엔진 오일의 한계를 알아보는 마찰 마모 기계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엔진, 엔진의 알피엠을 계기에 해당하는 것이고요. 이거는 누르면 누르는 힘만큼 이 계기가 바로 움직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에 새 엔진 오일을 이렇게 붓고 이것이 바로 여러분 엔진의 오일 팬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 시, 이 시편은 니켈 크롬 합금 도금이 된 강력한 금속이 되겠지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실린더, 이 실린더와 같은 재질이 되겠습니다. 이 회전하는 축이 바로 피스톤이라고, 피스톤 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피스톤 링과 실린더를 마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엔진 오일은 바로 새 것입니다. 그러면 이 계기가 바로 연비 계기가 되겠습니다. 연비, 연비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동을 걸고 걸었을 때는 아무 부하를 안 줬을 때는 이렇게 아무 소리가 안 나고 굉장히 맑은 음을 내면서 잘 돌아갑니다. 이 속도를 보세요. 그러나 이렇게 달려보겠습니다. 달렸을 때 삼백, 사백 알피엠만 돼도 이렇게 듣기 싫은 금속 마찰음을 들을 수 있겠습니다. 속도는 이렇게 떨어집니다. 속도. 연비 계기를 보십시오. 연비도 엄청 안 좋습니다. 지금. 그럼 여기에서 부하를 줄이게 되면 이렇게 조용해집니다. 그럼 부하를 주게 되면 이렇게 마찰음이 내면서 속도가 줄어듭니다. 지금 얼마 안 됐지만 이 금속 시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순식간에 일 분도 안 되었지만 이렇게 새 것과 비교가 될 정도로 이렇게 마모가 돼버렸습니다. 일 분도 안 되었지만. 그럼 여기에 놓고 새로운 시편을 여기다 장착을 하고, 아, 장착하기 전에 이 엔진 보호 코팅제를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똑같이 여기다 장착을 하고 엔진 보호 코팅제를 자, 부어 보겠습니다. 자, 나고 있을 때 엔진 코팅제를 자, 이렇게 강한 마찰음 속에서도 이 조금 부었는데도 엔진 보호 코팅제가 마찰음을 확 줄고 속도는 살아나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마모된 시편을 여기 두고 다시 사포로 이 부분을 깨끗이 초기화 시킨 다음에 새로운 시편을 넣고 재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사포로 초기화를 시켜줘야만이 금속 코팅막이 되어 있던 걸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깨끗이 초기화 됐습니다. 다시 장착을 하고 여기에 새로운 시편을, 이거는 마모가 안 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는 코팅제가 없는 상태에서 넣었을 때는 이렇게 마모가 되어 버렸습니다. 마모가. 그러나 이거는 코팅제가 들어져 있고 새로운 시편을 넣었습니다. 자, 달려보겠습니다. 자, 마찰음이 들리나요? 사백, 아까 좀 전에는 사백에서 강력한 마찰음이 들렸습니다. 지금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잘 달리고 있고 연비 계기도 지금 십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좀 전에는 오십을 넘어버렸습니다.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시편을 빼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전혀 마모가 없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좀 전에 파인 거하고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뭐 전혀, 예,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어떻습니까? 확인되셨습니까? 엔진 오일만 사용하셔도 운행은 할 수 있지만 엔진 보호 코팅제를 같이 사용한다면 연비와 출력, 엔진 수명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엔진 보호 코팅제는 쌍용과 지엠, 쉐보레에서도 순정품으로 사용하고 있고 이 맥스파워 엔진 보호 코팅제도 같은 품질입니다. 그리고 디젤 엔진에는 맥세이버와 함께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맥세이버는 강력한 윤활 성분과 세탄가 향상으로 고압 연료 펌프와 인젝터를 보호합니다. 저품질 수입 기름과 등유 성분을 혼합해서 판매하는 주유소가 많기 때문에 이 맥세이버를 사용함으로써 엔진 연료 계통을 보호하시고 즐거운 자동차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